오늘은 아침부터 이제 일찍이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요새 날이 뜨거워 갖고, 요새 이제 환삼덩쿨이 나무를 너무 감싸고 올라가 가지고 뭐 작물이 안 돼요. 이게 지금 여기 가까이 가보면 이제 더 잘 보이겠죠. 이제 멀리 보여서 잘 안 보이는데 아주 그냥 장난이 아닙니다. 이게 작년에 관리를 제가 좀 못 해놔 가지고 올해는 좀 확실하게 해서 좀 제거를 좀 하려고요.
안녕하십니까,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. 오늘은 이제 아침 일찍부터 이제 제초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시기에 조금 이제 빠르게 해줘야 될 작업이 뭐냐면은 이 환삼덩쿨을 제거해 줘야 됩니다. 환삼덩쿨은 이제 9월달 넘어가면은 얘들이 씨를 맺어요. 그러면서 씨앗을 맺히면 그 양이 엄청나요. 그래가지고 빠르게 퍼뜨려 버리거든요. 그래서 8월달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환삼덩쿨을 집중적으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환삼덩쿨은 1년생으로서 씨앗만 못 번지게 한다면은 제압이 가능합니다. 저는 작년에부터 이제 계속 한번 그냥 예초기로 잘라주고 그 다음에 9월달에 덩쿨을 한번 제거해주는 그런 작업을 했었는데, 시기가 늦으니까 씨앗은 더 오히려 많이 퍼져요. 그러니까 씨앗을 퍼지기 전에 제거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악명이 높은 환삼덩쿨입니다. 이게 지금 엄나무고, 여기도 보면은 아유 엄청납니다. 풀들이 요렇게 지금 나무가 어디인지 지금 구별이 안 가죠. 다른 풀들은 나무들이 이겨내요. 근데 이제 이 환삼덩쿨은 못 이겨요. 여기도 지금 나무가 있는데 얘들 어제 오늘 이제 작업하는 게 이 환삼덩쿨이 엄나무를 이렇게 싹 타고 올라가요. 그러니까 얘들이 아주 강력해요. 그래서 이렇게 나 있는 부분을 이렇게 끊어줘야 돼요. 예초기로 살짝 살짝 밑에 이제 여기는 아직도 다 안 끊어졌네. 요런 거는 이제 낫으로라도 싹 끊어주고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있거든요. 여기 있죠. 이런 거 이제 뽑아주거나, 뽑기 힘들면 낫으로라도 잘라주면은 위로 타고 올라갔던 애들이 다 죽지 뭐야. 그래서 지금 예초기로 작업을 하고 있고, 예초기 작업이 좀 더 끝나면 이런 거 이제 나무 옆에 세밀해서 못 제거한 거는 다시 이렇게 또 제거를 해줘야 돼.
이렇게 한번. 그럼 뭐 뿌리가 뽑혀 나오지. 애를 먹어야죠. 올해는 이게 추석 전에 제거를 해줘야 돼요. 지금 벌써 이제 꽃이 피어갖고 추석이면은 얘들이 벌써 열매를 맺기 때문에 종자를 번식하거든요. 그 전에 싹 제거를 해야지 내년에 이제 애들이 종자 번식하는 거를 늦출 수 있어요. 이렇게 예초기 작업을 한번 쓱 해주고 그 밑으로 가면서 낫으로 이제 싹싹 베주면은 한번 싹 돌면서 낫으로 한번 줄기만 찾아갖고 베줘도 효과가 좋죠. 예. 저런 줄기든지 다 찾아가지고 한 번씩 쓱 베주면 돼요. 아, 얘들 징그러 죽겠어요. 아주. 얘네는 전략이 너무 완벽한 것 같아. 이렇게 나무도 막 넘겨뜨리고 감싸 오르고, 이렇게 지금 한 6년, 막 5년 이상 큰 나무들도 얘들한테 대책 없어요. 저 아래쪽에 작은 나무들은 해년마다 못 크거든요. 그래갖고 그래서 얘들을 처리해줘야 됩니다. 이게 뭐 환삼덩쿨이 약재라 해가지고 고혈압 뭐 좋다 그러더라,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좋다고 하는데 누가 좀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안 가져가네요. 일단 여기서는 잡초니까 제가 키우고자 하는 목적의 식물이 아니니까 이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또 봅시다. 이렇게 이제 밑둥이 잘려나간 환삼덩쿨은 이렇게 시들어 가지고 세력이 힘을 못 뻗치죠. 이렇게. 예, 여기도 그렇고. 아, 어제 오늘 예초기 메고 하루 종일 지금 밑에 이제 베고 있어요. 아직도 이파리가 쌩쌩한 녀석들은 밑둥이 안 베어졌다는 소리거든요. 찾아갖고 베야 돼요. 낫을 들고 하나하나 찾아서 이제 베주면은 그래도 이제 나무만 남고 그런 건 죽지만. 아, 어제는 들어갈 길도 없어가지고 여든지 이렇죠. 조금 더 베야 되는데 막 뚫고 들어갈 길도 없어요. 겨우겨우 만들어.
이렇게 막 이제 나무로 막 감싸 오르거든요. 아, 징글징글합니다 아주. 지금 이제 어제 오늘 하고 좀 배 놓으니까 그래도 밭처럼 조금 보이지. 와, 완전히 덤불이 덤불 덤불. 지금 다 올라타 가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잘라 놓으면은 환삼덩쿨이 이제 줄기가 잘린 거는 이제 죽고, 싱싱한 거는 남아 있고, 이제 또 한번 싹 찾아가지고 베고, 아, 요번에 이제 바닥으로 또 깔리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제초제를 한번 쳐야겠어요. 도저히 안 돼, 도저히 안 돼. 여기는 아직 덜 잘렸나 보다. 잎이 쌩쌩한 거 보니까. 이거 다 찾아야 된다. 또 나무 바짝 해서 또 제초제를 또 칠 수가 없으니까. 에휴, 천상 찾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수고들 하십시오.